안녕하세요. 오늘 형사법 해경간부시험 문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삼 년도 해경간부시험 문제고요. 그 중에서 오늘 두 번째 문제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법인의 범죄 능력, 어, 그 다음에 형벌 능력, 요거와 관련된 판례들, 어, 열거되어 있습니다. 어, 이 법인의 형사 책임과 관련된 부분도, 어, 매해 출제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 한 격년에 한 번씩은 꼭 출제가 되고 있고, 어, 내용도 의외로 좀 까다롭습니다. 근데 오늘 이 나온 판례는, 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고, 어, 뭐 리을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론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일단 기역, 니은, 디귿 관련된 부-, 어, 판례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어, 접해본 그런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도의 어떤 이론적 그런, 어, 사전 지식이 필요는 없기 때문에 바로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 중 법인의 형사 책임에 관한 설명 옳게 짝지어진 것은 이렇게 묻고 있죠. 자, 기역 볼게요. 기역. 법인을 처벌하는 양벌 규정이 법인의 범죄 능력을 인정하는 것은 아니다. 네, 양벌 규정으로 법인을 처벌할 수는 있어요. 다만 법인에게는 범죄 능력은 없다는 것이 대법원의 일관된 판례, 아, 대법원의 일관된 입장입니다. 따라서 양벌 규정이 법인의 범죄 능력을 인정하는 거다. 이건 아니, 인정하는 것은 아니다. 맞는 질문이에요. 네. 그 다음 니은. 법인격 없는 사단에 대해 양벌 규정의 적용에 관하여 아무런 규정을 두지 아니한 경우 이를 처벌하는 것은 죄형법정주의에 반한다. 자, 법인격 없는 사단에 대해서 양벌 규정의 적용에 관해 아무런 규정을 두지 아니하였다. 양벌 규정에 법인격 없는 사단이 구성요건으로 들어가 있지 않는 거예요. 요건으로 규정되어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 이를 처벌하면 죄형법정주의에 반하는 거죠. 왜냐하면 법인격 없는 사단을 처벌하려면 법인격 없는 사단이 양벌 규정의 수범 주체로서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그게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를, 이런 경우까지 만약에 유추해서 법인을 처벌한다고 해서 법인격 없는 사단까지 처벌해버리면 이는 당연히 유추해석 금지의 원칙에 반하는 것이고 죄형법정주의 원칙에 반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것도 맞는 질문입니다. 그 다음 디귿입니다. 지방자치단체가 그 고유의 자치사무를 처리하는 경우 고유의 자치사무를 처리하는 경우. 이때 지방자치단체는 국가기관의 일부가 아니라 국가기관인 경우에는 국가기관을 국가기관이 처벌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고유의 자치사무는 국가기관과는 별도의 독립된 공법인이 되는 거죠. 지방자치단체가. 지방자치단체가 국가기관의 일부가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특히 기관 위임사무 같은 경우에, 근데 자치사무 같은 경우에는 공법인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법인, 법인을 처벌할 수 있는 양벌 규정이 존재한다면 당연히 어, 요 양벌 규정에 의한 처벌 대상이 되는 법인이 된다는 거죠. 이 지방자치단체도. 그쵸? 지방자치단체가 공법인이 되면, 공법인이 되면 그 법인이니까 당연히 양벌 규정에 처벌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국가기관의 업무를 위임받아 수행하는 기관 위임 사무에 대해서는 양벌 규정이 적용될 수 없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 자, 리을. 법인은 업무방해죄의 가해자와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자, 업무방해죄의 가해자? 범죄 능력이 없잖아요, 법인은. 따라서 가해자는 될 수가 없지만 법인도 업무방해죄의 업무의 피해자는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어, 가해자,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요거는 가해자는 안 되고 피해자만 되니까 이거 전체적으로 틀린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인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쭉 보시면 네, 이렇게 법인격 없는 사단에 대해서는 명문의 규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기관 이임 사무의 경우에는 국가기관의 일부지만 어, 고유의 자치사무를 처리하는 경우는 독립된 공법인이기 때문에 양벌 규정에 따라 처벌 대상이 되는 법인에 해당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법인은 범죄 능력이 없기 때문에 업무방해죄의 가해자가 될 수는 없지만 업무방해죄의 피해자가 될 수는 있다. 아시겠죠? 네, 오늘 문제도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간단한 문제였고 법인에 관한 문제, 어, 매년은 아니더라도 격년에 한 번씩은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어, 꼼꼼하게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